여러분, 우리도 집 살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. 네, 금요일 한번 뉴스를 볼게요. 이거는 뭐 어제 뉴스긴 한데 DSR 규제, 예담대 반년세 1,400원 늘었다고 합니다. 예금담보대출이에요. 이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이제 예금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 거예요. 이제 은행에 예금이 있다든지 아니면 그 주택청약종합저축 있죠? 이 주택청약저축으로 만약에 막 400만원, 500만원 모았다. 그럼 이거 막 급전이 필요해가지고 막 깨버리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그거 말고 얘를 담보로도 대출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웬만하면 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또 뉴스를 보겠습니다. 자, 예적금 잔액 최대 95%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적금 1,000만원 넣었으면은 950만원까지 나온다는 거예요. 950만원까지. 적금 100만원 넣었다. 그럼 95만원 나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연 3%대 중도 상환 해약금도 없다. 급전 필요시 카드론보다 부담이 좀 덜하다. 은행도 예금 유지하면서 이자 수익 쏠쏠. 이거는 뭐 은행 입장에서 좋은 거긴 한데 한번 밑에 내용을 보겠습니다. 4대 시중은행 예금담보대출 잔액 추이 보면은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고요. 지금 이 DSR 규제가 계속되면서 대출 한도가 막힌 대출자들이 많아요. 그래서 예금담보대출 등 틈새대출을 노리고 있어요. 이거는 사실상 적용이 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최근 6개월 새에 1,400원 가까이 늘었다고 하고, 기존 대출 유무와 관계없이 보유한 예적금의 잔액의 최대 95%를 한 연 3%대 안팎 금리로 빌릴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뭐 잔금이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진짜 500만원, 1000만원이 부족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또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쨌든 이 잔액이 늘어나고 있다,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만기일까지라고 합니다. 대출 기간은. 중도 상환 해약금이 없기 때문에 언제든 상환이 가능하다고 해요. 그래서 대출금리는 수신금리의 연 1.00에서 1.25%를 더한 금리라고 하네요. 그래서 최근 한국은행이 이제 기준금리 인상해가지고 시중은행들의 수신상품 금리가 연 2%대 안팎인 점을 고려하면은 예담대는 연 3%대 안팎에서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담대를 이용한 소비자라면 만기 때 받게 될 예정이던 원금과 이자를 포함한 예적금액 중 대출금과 이자를 뺀 나머지 금액만 받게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뿐 아니라 DSR의 원금과 이자 금액이 적용되는 신용대출이나 주담대와 달리 예담대에는 이자만 적용되기 때문에 기존 대출을 보유하고 있어도 큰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렇게 확실한 담보가 있다 보니 뭐 은행에서도 thank you 하는 거겠죠. 네, 그래서 이거 뭐 은행도 좋다는 얘기고, 여러분들이 꼭 특히 주택청약 종합저축을 막 깨버리시거나 해약하셔가지고 급전을 필요하시기보다는 차라리 이거를 대출을 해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이제 적금 있죠. 적금도 적금을 해지하는 것도 있는 방법이지만 또 요걸로 대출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각각 사용하고 계시는 그 은행의 앱이 있을 거예요. 은행 앱에 들어가시면 대출란에 보시면 주택청약 종합저축 대출이라든가 예금담보대출이 있으니까 예적금 담보대출 한번 메뉴를 한번 찾아보셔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. 금요일 잘 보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여러분 안녕.